안녕하세요. 연수당입니다. <laughs>
예. 오늘도 궁금해하는 분들의 사주를 갖고 와봤습니다.
네.
요 분이 잠시만요.
네.
음, 이분 불러드릴게요.
네.
양력은
남, 남자예요?
네.
성격이,
음.
성격이, 아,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 <laughs>
네, 많이 많이
좀 꼰대 스타일?
어,
꼰대? 꼰대인데 좀 약간 츤데레 같은?
어, 어, 뭐, 예, 그런 이미지.
음, 약간 이제 잔정이 많아. 잔정이 많고, 근데 말을 좀 정없이 툭툭툭툭 하는, 음, 툭툭툭툭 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고, 바빠, 바삐 바삐 움직이는데, 내가 바쁘게 움직이는 것만큼, 이런 이제 이름, 이름은 올라가겠지만, 이게, 그러니까 내가 바쁘면 금전으로도 많이 따라와야 되는데, 들어오면 <laughs> 나가야 되고, 들어오면 나가야 되고, 그렇게 내가 바쁘게 움직이는 것만큼 부는 많이 못 쌓았다.
음, 그쵸, 그쵸. 음,
어.
음,
그리고 결혼했다. 가정이 있어요? 이분?
음, 가정이, 그죠?
응. 근데 원래 가정이 있어도 없어야 되고,
가정이 없, 없는 게 나아요?
어.
아, 예, 지금은 없어요.
없, 없, 그, 한번 갔다 왔죠.
아, <laughs> 예,
어. 돌싱, 돌싱이라고 해야 되나?
예, 예.
한번 갔다 와야 되고, 원래 없는 자리야.
아, 원래,
아, 아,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어거지로 조금 내 옆에 사람을 붙여놨다가 떨어뜨려놔야, 떨어져야 되는 떨어져야 되는 사, 사람이고,
원래 사주에 혼자 살 팔자인 거예요, 그럼?
음, 음, 음.
아, 진짜?
뭐 혼자 살아야 될 팔자는 아니, 뭐 따로 있는 건 아닌데 이 사람은 내 옆에 두고 있는 사람이 없어야 돼. 있었어도 가야 되고.
왜?
자기가 자꾸 쳐낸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어, 내 만약에 배우자 자리?
아, 본인이 사람한테?
배우자 자리는 배우자 자리가 있지만 이걸 비워놔야 되는. 참 희한한 사람이네, 이 사람. 그렇다고 사람이 없는 건 아닌데 내 배우자 자리는 비어 있어야 돼.
그래야 잘 되는 거야?
어, 어, 잘 되고.
어.
그리고 한 사람한테 이렇게 딱 한 가정으로 자기가 가정 때문에 승승장구하진 않거든. 이 사람은 혼자.
음,
혼자 어떻게 보면은 스스로 커나가야 되는 사람인 거고, 주변에 다른 사람은 많지만 다 이게 진실적으로 다가오는 사람은 많이 없어요. 음.
음.
이 사람이 정말 뭐 진짜 진심을 다해서 사람을 잘해주거나 진짜 내 사람을 만들거나 해도 자꾸 되게 떨어져 나가야 되는, 그리고 자꾸 돌아 드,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해야 되고,
그러면 사람을 좀 쳐내는 게 좋아요? 사람이 엄청,
구, 그러니까 쳐낸다는 것보다 약간 구분을 지어서, 어, 구분을 지어서 인연을 맺고 그 인연이, 그 맺은 인연이 끝나면 좀 보내고.
음, 이 사람 아까 옆에 곁을 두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돌싱인데 다시 뭐 가정을 이루고 살 수 있을까요?
응, 응. 아니.
안 돼.
어. 왜냐면 이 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역할을 잘 못한다고 해야 되나? 어.
음,
자기 만약에 가정을 이뤘어. 그러면 자기가 그 가정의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이런 역할들을 해야 되는데 그 역할들을 잘 못해. 음.
음,
밖으로만 나돌아야 되고 바쁘 바쁘 다녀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칫하면 이 사람들은 계속 이 사람은 남의, 그러니까 주변에 사람이 많다 보니까 구설도 항상 따라요.
음,
항상 따르니까 행동거지 조심하고 어디 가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어디 뭐 간다는 거는 특정적인 이제 사적인 자리, 사적인 자리에서는 좀 자제를 하고 다녔으면 좋겠어.
음.
음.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뭘까요, 이 사람?
지금? 지금 상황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거?
예.
지금은 조금씩 더 이 사람이 승, 뭐 승승장구한다기보다는 조금씩 올라가는 기점으로 보거든요.
아, 올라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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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인지도나 사람들이 이 사람을 많이 찾고 나를 찾, 뭐 필요로 하는 장소가 또 많고 그러다 보면 이 사람이 바빠진단 말이야. 바빠지면 그 일적인 부분에서 올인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생각도 해. 아, 다른, 어, 다른 생각도 해.
아, 다른 일을 또 한다.
그러니까는 생각, 생각이 많은 사람이긴 한데, 그러니까 그냥 일적으로 올인을 하면 괜찮은데, 이걸 하다가 자기 이제 돌파구? 돌파구를 좀 찾아. 숨 쉴 수 있는 돌파구. 근데 그게 자칫 잘못하면 안 좋은 쪽으로, 안 좋은 쪽이라고 하면, 어, 자기 취미생활 같은? 음, 취미생활을 가지면 안 되지, 이 사람은.
아, 취미도 하지 마라. 혼자 사는데?
음, 음, 음.
어, 진짜?
음, 그냥 일적으로 올인해야 돼.
그,
그래야지 자기가 더 잘 돼.
그 일적으로 올인이라는 게 한 일을 계속 해야 돼요?
음, 음.
아니면은 뭐 다른 일을 또 찾아서 다른 뭐 다른 사업? 뭐 이런 걸 해도 돼요?
자기 일이 있어서 그걸로 인해서 다른 사업이 벌어지지.
음.
완전 새로운 사업을 가진 않고.
아, 만약에 가면 새로운 사업을 하면 안 돼?
음, 가기, 어, 안 돼. 어, 안 돼, 안, 어, 망해.
망해?
<laughs> 망해. 그냥 이름 날리는 거라고 보면 돼요.
아,
음.
음.
그리고 이 사람 사주나 이런 이제 성향으로 봤을 때는 어떤 사업을 벌였다. 그럼 이 사업, 이 사업이 막 잘 되는 듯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멈춰야 되고 다시 하락으로, 하락세로 해야 되고. 이 사람이 이것저것 막 되게 시도는 많이 하는 걸로 보여요.
네, 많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응, 많이 해.
예.
근데 이 시도가 결과적으로 되게 좋아야 되는데 좋다고 되, 좋아서 된 게 없어.
아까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뭐, 뭐라고 하셨죠?
가장 조심해야 될 거? 이 사람?
어, 어.
지금은 뭐 딱히 뭐 조심해야 될 거는 없어. 지금 상황은. 지금 상황은. 근데 굳이 조심해야 되면 자기 취미 생활을 갖지 마라.
같이 마라.
응, 응, 응.
왜, 왜? 그 취미생활을 하면 어떻게, 어떻게 돼요, 만약에?
좀 엄한 이제 삼천 퍼센트 빠지, 빠지지.
아, 다른, 다른 구설이 또 생긴다라는 거예요?
<laughs> 다른 음, 구설이 생기고, 그리고 자기 구설이 생기고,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좀 내면적으로 좀 어두워.
음,
음, 좀 마음이 무겁다고 해야 되나?
음.
좀 내면적으로 좀 어두운 사람 같아. 그렇게 가벼운 사람도 아니고 재밌는 사람은 아니야.
이 사람,
근데 만, 내가 이렇게 해야 된다, 해야 되니까 그렇게 만들어진 거지.
음, 이 사람 지금 정점을 찍었을까요? 아니면 더 잘 될 수 있을까요?
정점 찍었다 내려오지 않았어요?
그렇죠.
어.
네.
내려왔다가 지금 그 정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걸로 보여.
다시 갈 수 있을까요?
어, 다시. 그 정점까지는 글쎄, 어, 힘들어.
힘들어?
왜냐면 따라오는 꼬리표가 있다 그래. 이 사람 하면 딱 그런 이미지라든지, 어, 이 사람이면 뭐 딱 그 이제 대표적인 뭐라 그래야 되나, 어, 뭔가가 이제 따라오는 꼬리표가 있어서 그렇게 사람들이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리죠.
음, 음, 뭔가가 있다. 아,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호불호의 호보다는 불이 좀 많은 상황인 거고, 그거를 좀 씻어내기 위해선 열심히 자기가 새로운 이미지도 아니야.
어,
가지고 기존에 가지고 가던 자기 성향, 자기 이미지 그대로 그냥 밀고 나가는 건데 좀 시기적으로 좀 잘 만나야지. 응.
음, 그대로 밀고 나가면 가능성은 있다.
음, 음, 음. 그리고 반대적으로 자기가 막 다르게 이미지를 만들거나 새로운 컨셉을 잡아서 나간다 그러면 이 사람한테는 절대적으로 안 좋아요.
아, 득이 될 게 없구나.
음, 음. 절대적으로 안 좋아.
알겠습니다.
안 어울리고 또.
음, 이 사람 누군지 말씀드리고 제가 조금 더 여쭤볼게요.
음, 네네.
이분은 그 코미디계 지금 현 시점의 대부로 불리는 김준호 씨예요.
아, 이분이 대부예요?
음,
<laughs> 대부, 대부 정도 됐어? 대부 이경규 아니야?
됐어요. 지금은 뭐 이제 코미디계에서 뭔가 큰 일을 맡거나 큰 축제나 뭐 이런 것들은 거의 이분이 다 해요.
음,
이분이 직접 만들기도 했고 발로 뛰기도 하고 그리고 연관이 많이 되어 있어요.
음, 음.
사실 뭐 에스비에스 공채 출신인데 뭐 이제 케이비에스 공채 출신이기도 한 두 가, 두 가지를 다 가지해서 그 연예계 개그계에서는 또 발이 엄청 넓고 뭔가 페스티벌이나 뭐 이런 걸 하면 진짜 엄청난 선, 선후배들이 다 참여할 정도로 인지도가 높은 그런 사람이에요.
아, 두 가지. 그치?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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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선생님 말씀한 대로 정말 마- 많은 사람들을 다 챙겨요, 이분이.
음. 음, 음. 근데 그만큼 공이 없다. 자기한테 돌아오는 공이 없고 덕, 덕도 없고.
음, 음, 음,
자기가 큰 일을 이렇게 끌고 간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잘 된다고 보진 않죠.
그렇지.
어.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음,
왜냐면 이 사람 기운이 너무 강, 강해서 이렇게 이런 일들을 하면 합이 맞아야 되잖아, 사람도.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그 사람들을 내가 포용할 수 있는 포용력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어느 정도 이 사람이 딱딱하고 되게 기운이 돌덩이 같아.
음,
그러니까 어울릴 수가 없는 거죠. 따르는 사람은 많지만.
평은 엄청 좋아요. 그래서 뭐 사람들을 많이 다 뭐 이렇게 뭐라 해야죠?
응, 응, 응.
뭐 미담 뭐 이런 것도 많고 평은 엄청 좋은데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약간 이제 그런 점들도 보이고 그리고 그 뭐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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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뭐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그 돌싱이죠. 예, 돌싱이고 음,
응, 응, 응. 원래 자리가 없어. 자기 배우자 자리가.
그 배우자를 뭐 이제 어학연수를 보냈는데 거기서 이제 뭔가 마음이 멀어지니 뭐 그 헤어지게 헤어지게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는 하는데
응, 응, 응. 그치, 결혼까지 가면 안 됐었지.
음,
그냥 연애마다 헤어졌어야지.
뭔가 이제 그 끼나 뭐 이런 것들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영화, 영화과 출신이기도 하고, 발도 넓고, 연기도 하고, 그리고 뭐 그 개그계에서도 잔뼈가 엄청 굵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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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러다가 선생님이 말씀하신 꼬리표가 하나 따라다니죠. 이 사람 도박, 어, 도박, 도박으로 꼬리표가 계속 따라다녔는데 지금은 그것마저도 개그로 승화할 정도로 사람이 지금 잘 되는 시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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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 승아. <laughs>
왜냐면 지금 뭐 방송도 많이 하시고 돌싱포맨이나 뭐 그 미우새나 뭐 이런 데서도 나오시고 해서 지금은 이제 이미지가 다시 괜찮아지고 있어요.
음, 음, 음. 다시 또, 어, 이미지 세탁을 하고 있는 거지, 이제. <laughs> 어떻게 보면.
음, 어떠세요? 이 사람 이렇게 챙겨주고 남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게 헌신하고 뭐 이런 이미지가 진짜일까요?
근데, 근데 남을 위해 헌신하고 이, 그런 이미지 있잖아. 근데 그, 이런 이미지로만 우리가 봤을 때 다는 아니다.
음, 약간 자기한테 이미지를 만드는 거다?
음, 그치. 어. 되게 그냥 이 사람 딱 보면 그냥 되게 단단한 돌덩이 같은 그런 기운이 계속 느껴지거든요.
그럼 후, 음,
그러니까 자기 주장이 되게 강한 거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타협이 없지. 음.
음, 그 후배를 챙기거나 뭐 이런 거는 그럼 진실성,
그거는 일적으로나 그러니까 해야 되는 거니까.
아, 그렇다.
음, 음, 음. 왜냐면 자기 위치가 지금 대- 뭐 개그계 대부라며. 대부니까 아무래도 내가 어? 챙겨야 될 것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겠지, 위치적으로. 우리가 밀, 뭐 사원들 관리하듯이. 어. 그런 걸로 봐요.
음. 이 사람이 만약에 아까 제가 다른 사업을 왜 여쭤봤냐면 다른 사업도 뭐 이렇게 하려고 자꾸 이제 뭐, 뭐 캐릭터 사업을 한다던가 뭐 하여튼 이걸 개그 소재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사업을 하려는 시도들이 보여요.
응. 응, 응,
근데 다른 사업을 하면 망한다고 하셨잖아요.
응, 응, 응.
그럴까요, 그럼? 개그만 열심히?
응, 개그만 열심히. 그걸 그냥 소재 삼아서. 만약에 그 사업을 벌였다가 망했어. 그럼 그것도 개그 소재로 하겠지. <laughs> 개그 소재, 개그 소재 만들려고 하면 자기 사업 버려서 망하나?
아,
그건 아닐 거 아니야. 그 많은 돈 들여서.
이 사람 그럼 장점은 뭐예요?
근데 사업가는 아니기 때문에 사업적으로 하면 절대적으로 성공할 수 없어요. 음. 굳이 장점? 장점을 찾으라 그러면 뭘 없어.
음, 어, 돌처럼 단단해서 그럼 버틴 건가? 뭐,
버틴 거지, 버틴 거지. 아무래도 이제 뭐 외부적인 이런 반응 이런 것들이 좀 무디다고 해야 되나? 무시도 무시하고 지나가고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쓰고
그래도 제 생각에는 개, 그 동기나 뭐 이런 분들, 짜장한 분들, 예전에 정말 더 잘 됐던 동기들 중에 엄청 많아요. 그런 분들이.
음, 음.
근데 그 사람들은 지금은 이제 안 보이는데 이 사람은 지금까지 나온단 말이죠. 그리고 지금 시- 현 시점에서 봤을 때는 그 동기들이나 누구들 중에서는 제일 잘 되고 있는 사람인데,
음. 잡초 같은 사람이죠, 잡초. 어, 어, 어.
아, 그래서 그렇다.
잡초. 어떠한 자기가 악, 뭐, 악조건이나 이런 나쁜 조건들이 자꾸 있으면 그거를 이용을 해서 잘 버티는 거지.
어,
그걸 발판 삼아서 잘 버텨서 올라오는 거.
그게 장점이네, 그러면.
응, 응, 그쵸. 잡초 같은 성향.
마, 마지막으로 이 사람이 점사 보러 왔다라고 생각하시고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
음, 음, 그래요. 조언. 일단은 사업 같은 건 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현 시점에서 내가 진짜 명성이 완전 이제 내가 크게 자리 잡았을 때 그걸 이제 향해서 올라가야 되는 시점이니까 그냥 방송 일에만 좀 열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주변에 여자 문제, 여자, 여자가 없진 않아, 이 사람이. 응? 조, 좋아하기도 한단 말이야. 되게, 뭐라, 그냥 막, 음흉? 은큼? 이런 것도 되게 많고, 이렇게 이제 십구 금 애드립이나 이런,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냥 사적으로 봤을 때는, 음, 이런 후배들을 챙기는 것 같지만, 자기 이익도 이, 있으니까 그런 거 너무 이해타산하지 마시고 일단은 내 이름 하나 가지고 자기 위치까지 딱 올라갈 때쯤까지 좀 진정성 있게 쭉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취미 엄청 많은데 골프, 낚시 뭐 많은데 이 사람.
음. 음, 음, 음. 아, 진짜?
아, 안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음,
왜냐면 골프 낚시를 하게 되면 그것도 약간 음, 도박은 아니지만 내기성, 음, 내기성으로 가기 때문에 좀 위험, 위험 요소가 있지.
음, 안 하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